숫타니파타 삼 큰 장 중에서 젊은 마가의 물음. 마가라는 젊은 마가, 성경책에도 마가복음이 있는데 젊은 마가의 물음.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날 거룩한 스승께서는 왕사성의 수리봉에 계셨다. 그때 마가 청년은 스승이 계신 곳으로 가서 인사를 드렸다. 기쁘고 기억에 남을 만한 인사를 나눈 뒤 곁에 앉아 스승께 말했다. 고타마시여, 저는 보시를 실행하는 시주이며 누구에게나 구하는 대로 베풉니다. 법에 따라 재물을 벌어들이고 법에 의해서 얻은 재물을 한 사람에게도 주고 두 사람에게도 주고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사람, 여섯 사람, 일곱, 여덟, 아홉, 열 사람, 스무 사람, 서른, 마흔, 쉰 사람에게도 주고 백 사람에게도 주며 더 많은 사람에게도 나누어 줍니다. 고타마시여, 내가 이렇게 주고 이와 같이 바친다면 얼마나 많은 복과 덕을 얻겠습니까? 젊은이여, 그대가 참으로 주고 그와 같이 바친다면 많은 복과 덕을 얻게 될 것이다. 누구든지 진정으로 나누어주는 시주이거나 관대하게 구하는 대로 베풀며 정당하게 재산을 얻어 그 재산을 한 사람 내지는 백 사람에게 나누어주며 더 많은 사람에게 나누어주는 사람은 많은 복과 덕을 얻게 될 것이다. 마가 청년은 시로써 물었다. 마가 청년이 말했다. 가사를 입고 집 없이 다니는 너그러우신 스승 고타마께 저는 묻겠습니다. 보시를 구하는 이에게 보시하는 사람, 복과 덕을 구하고 복과 덕을 위해 공양을 바치는 사람이 남에게 음식을 베풀 때 누구에게 바치는 제물이 가장 깨끗합니까? 스승은 대답하셨다. 마가여, 보시를 구하는 이에게 보시하는 사람, 복과 덕을 구하고 복과 덕을 위해 공양을 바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남에게 음식을 베풀 때 그것을 받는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어야 한다. 마가 청년이 말했다. 보시를 구하는 이에게 보시하는 사람, 복과 덕을 구하고 복과 덕을 위해 공양을 바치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남에게 음식을 베풀 때 마땅히 보시받을 사람이 누구인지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스승이시여. 참으로 집착 없이 세상을 걸어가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자기를 다스리는 완전한 사람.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모든 속박을 끊고 자제하고 해탈하여 괴로움과 욕심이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모든 속박에서 벗어나 자제하고 해탈하여 괴로움과 욕심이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탐욕, 탐욕과 혐오와 어리석음을 버리고 번뇌의 더러움에서 벗어나 깨끗한 수행을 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거짓도 없고 교만도 없고 탐욕을 떠나 내 것이라고 집착하지도 않고 욕망을 가지지도 않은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참으로 온갖 집착에 붙잡히지 않고 이미 거센 흐름을 건너 내 것이라는 집착이 없이 다니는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이 세상이나 저 세상이나 어떠한 세상에 있어서도 갖가지 생존에 대한 집착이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모든 욕망을 버리고 집 없이 다니며 자신을 절제하고 베풀어 북처럼 올바른 사람들, 베틀의 북처럼 올바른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탐욕을 떠나 모든 감각을 안정시켜 다리 월식에서 벗어나듯이 붙들리지 않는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탐욕을 떠나 모든 감각을 안정시켜 성내지 않으며 이 세상에서 생존의 모든 요소를 버리고 갈 곳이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생과 사를 남김없이 버리고 모든 의혹을 넘어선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자기를 의지처로 하여 세상을 다니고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모든 것으로부터 해탈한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이것이 마지막 생존이고 다시는 생을 받지 않는다 라고 이 세상에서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바다를 잘 알고 고요한 마음을 즐기며 생각이 깊고 깨달음을 얻어 많은 사람을 귀의시킨 사람들, 그들에게 때때로 공양을 바치라. 복과 덕을 구하는 바라문은 그들을 공양하라. 참으로 제 질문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보시받을 사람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스승이시여, 당신께서는 이 모든 일들을 이 세상에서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당신께서는 이 이치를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마가 청년이 다시 말했다. 보시를 구하는 이에게 보시하는 사람, 복과 덕을 구하고 복과 덕을 위해 공양을 바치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남에게 음식을 베풀 때 완전한 제사가 어떤 것인지를 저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스승이시여. 거룩한 스승은 대답하셨다. 마가여, 제사를 지내라. 제사를 지내는 사람은 어떤 경우라도 마음을 깨끗이 하라. 제사를 지낼 마음이 전념할 일은 오로지 제사뿐이다. 그는 평안히 머물러 사악함을 버린다. 그는 탐욕에서 떠나 사악함을 누르고 한없는 자비심을 일으켜 밤낮으로 게으르지 않아서 그 마음이 사방에 가득 차게 한다. 누가 깨끗해지고 해탈하는 것입니까? 누가 붙들려 얽매인 것입니까? 무엇으로 인해 사람은 스스로 범천계에 이릅니까? 성인이시여, 몰라서 묻는 것이니 일러주십시오. 스승이시여, 저는 지금 범천을 눈앞에, 눈앞에 보았습니다. 진실로 당신은 범천과 같은 분이십니다. 밝은 빛을 지니신 분이여, 어떻게 하면 범천계에 태어날 수 있겠습니까? 스승은 대답하셨다. 마가여, 세 가지 조건을 갖춘 완전한 제사를 지낼 수 있는 사람은 보시받는 사람들을 기쁘게 한다. 보시를 베푸는 사람이 이처럼 바르게 제사를 지낸다면 범천계에 태어난 것이 태어날 것이다.
이와 같이 말씀하셨을 때 마가 청년은 스승께 아뢰었다. 훌륭한 말씀입니다. 고타마시여. 훌륭한 말씀입니다. 고타마시여. 마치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주듯이, 덮인 것을 벗겨주듯이, 길 잃은 이에게 길을 가르쳐주듯이 모든 눈이 있는 사람은 빛을 보리라 하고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듯이 당신 고타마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진리를 밝혀주셨습니다. 저는 당신께 귀의합니다. 그리고 진리와 도를 닦는 수행자들의 모임에 귀의합니다. 당신 고타마께서는 저희들을 재가 수행자로서 받아주십시오. 오늘부터 목숨이 다할 때까지 귀의하겠습니다. 까지가 젊은 마가의 물음. 방황하는 수행자 사비야. 방황하는 수행자 사비야. 방황하는 수행자 사비야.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날 거룩한 스승께서는 왕사성 죽림원에 있는 다람쥐 사육장에 머물고 계셨다. 그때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에게 한 신이 말했다. 사비야여, 사문이건 바라문이건 그대가 질문을 했을 때 분명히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거든 그대는 그 밑에서 깨끗한 수행을 닦아라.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는 그 신에게 그와 같은 말을 듣고 다음에 여섯 스승을 찾아가 물었다. 즉 프라나 카사파, 마카리 고사라, 아지타 케사캄바리, 파쿠다 카차야나, 카차야나, 베라티족의 아들인 산자야, 나타족의 아들 나간타 등인데 그들은 사문이나 바라문으로서 많은 무리들을 이끄는 단체의 스승이었다. 명성 있는 교파의 지도자이며 많은 사람들로부터 성인이라고 숭배받고 있었다. 그들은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아에게 질문을 받았지만 만족스러운 대답을 하지 못했다. 그뿐 아니라 화를 내고 혐오와 근심에 빛을 감추지 못했으며 도리어 사비아에게 반문했다. 그래서 사비아는 이렇게 생각했다. 이 사문과 바라문들은 많은 무리를 이끄는 단체의 스승이며 명성 있는 교파의 지도자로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있다. 그런데 그들은 내게서 질문을 받고서 만족스러운 대답을 못했다. 뿐만 아니라 화를 내고 혐오와 근심을 빛을 감추지 못했으며 내게 도리어 반문을 했다. 나는 그만 집으로 돌아가 세속적인 욕망이나 누릴까 보다. 그러다 사비아는 다시 이렇게 생각했다.
여기 계신 사문 고타마도 많은 무리를 이끄는 단체의 스승이며 명성 있는 교회, 교파의 지도자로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성인이라 숭배받고 있다. 고타마를 찾아가 물어봐야겠다. 그러면서 사비야는 이런 생각도 했다. 여기 있는 사문과 바라문들은 모두 장로이고 경험을 많이 쌓았으며 출가한 지도 퍽 오래되었다. 그런데도 내게 해답을 주지 못했는데 어찌 사문 고타마가 내 물음에 똑똑히 답해줄 수 있을까? 사문 고타마는 아직 젊고 출가한 지도 오래되지 않았는데. 그러다가 사비야는 또 이렇게 생각했다. 사문이 젊다고 해서 그를 우습게 보거나 경멸해서는 안 된다. 그는 젊지만 사문이다. 그에게는 큰 신통과 위력이 있다. 나는 고타마에게 가서 물어보리라. 그리하여 사비야는 왕사성을 향해 길을 떠났다. 죽림원 다람쥐 사육장에 계시는 거룩한 스승을 뵈었다. 기쁘고 기억에 남을 만한 인사를 나눈 뒤 한쪽에 앉아 스승께 시로써 물었다. 오백십. 의문이 있어 질문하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저를 위해 그 의문을 풀어주십시오. 제가 물으면 차례대로 법에 따라 분명하게 대답해 주시겠습니까? 스승은 대답하게 하였다. 당신을 질문을 하려고 멀리서 왔소. 당신을 위해 그것을 풀어주리다. 당신이 물으면 차례대로 법에 따라 분명하게 대답해 주겠소. 오백십이. 사비하여 무엇이든지 마음에 있는 것을 물어보시오. 나는 낱낱이 물음에 대답해 드리리다. 이때 사비야는 생각했다. 참으로 놀라운 일이다. 정말 희한한 일이다. 내가 다른 사문이나 바라문에게서는 들을 기회조차 얻지 못했는데 사문 고타마께서는 그 기회를 주시는구나. 그는 기뻐하면서 스승께 물었다. 사비야가 물었다. 어떤 사람을 수행자라 부릅니까? 어떤 사람을 온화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을 자신을 절제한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을 눈뜬 사람이라 부릅니까? 스승이시여, 이것을 제게 설명해 주십시오. 스승은 대답하셨다. 사비야여, 스스로 도를 닦아 완전한 평화에 이르고 의욕을 뛰어넘고 생과 사를 버리고 청정한 수행을 하며 이 세상에 거듭 태어나지 않는 사람, 그를 수행자라 합니다. 오백십오. 모든 일, 모든 일에 차분히 마음을 가라앉혀 이 세상 아무 것에도 해를 끼치지 않으며 거센 흐름을 건너 세속의 때에 더럽혀지지 않고 유체, 육체적 욕망이 일어나지 않는 사문, 그를 온화한 사람이라 합니다.
오백십육. 온 세상에서 안팎으로 모든 감정을 잘 다스리고 모든 감각을 잘 다스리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이 싫어 멀리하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수양하는 사람, 그는 자기를 절제한 사람입니다. 오백십칠. 모든 시간과 윤회와 목숨이 있는 것과 생과 사, 그 두 가지를 분명하고 티끌을 털어버리고 깨끗하게 생을 멸한 사람, 그를 눈뜬 사람이라 합니다. 그때 사비야는 스승의 말씀을 듣고 몹시 기뻐하며 환희에 찬 마음으로 다시 스승께 물었다. 사비야가 물었다. 어떤 사람을 바라문이라 합니까? 어떤 사람을 사문이라 합니까? 어떤 사람을 목욕하는 사람이라고 부릅니까? 어떤 사람을 용이라고 부릅니까? 스승이시여, 제 물음에 대답해 주십시오. 스승은 말씀하셨다. 사비야여, 모든 악을 물리치고 때묻지 않고 마음을 잘 가라앉혀 스스로 안정시키며 윤회를 넘어서 완전한 자가 되어 걸림이 없는 사람, 그를 바라문이라 합니다. 절대 평화의 세계에 들어가 선과 악을 버리고 때묻지 않으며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알고 생과 사를 초월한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사문입니다. 온 세상에서 안팎으로 모든 죄악을 씻어버리고 시간의 지혜를, 지배를 받는 신과 인간 속에 살면서도 시간에 얽매이지 않는 사람, 그를 목욕하는 사람이라 부릅니다. 새 속에 있으면서 어떠한 죄도 짓지 않고 온갖 얽힘을 풀어버리고 모든 것에서 해탈한 사람, 이런 사람을 용이라 부릅니다. 그때 방황하는 수행자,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는 스승의 말씀을 듣고 몹시 기뻐하며 환희에 차서 또다시 스승께 물었다. 사비야는 물었다. 무엇 때문에 밭의 승리자라 부릅니까? 무엇 때문에 뛰어난 사람이라 부릅니까? 무엇 때문에 현자라 부릅니까? 무엇 때문에 성인이라 부릅니까? 스승이시여, 제 물음에 대답해 주십시오. 오백이십사. 스승은 대답하셨다. 사비야여, 하늘의 밭, 사람의 밭, 범천의 밭 등 모든 밭을 분별하고 모든 밭의 근본인 속박에서 벗어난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그 때문에 밭의 승리자라고 불립니다. 오백이십오. 하늘의 곡간, 사람의 곡간, 범천의 곡간 등 모든 곡간을 분별하고 모든 곡간의 근본인 속박에서 벗어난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그 사람, 그 때문에 뛰어난 사람이라 불립니다.
오백이십육. 안팎으로 흰 것을 알고 맑고 깨끗한 지혜가 있고 흑과 백을 초월한 사람, 이런 사람은 바로 그 때문에 현자라 불립니다. 오백이십칠. 안팎으로 바른 것과 그른 것을 알고 인간과 신의 숭배를 받아 집착의 그물을 벗어난 사람, 이런 사람은 바로 그 때문에 성인이라 불립니다. 그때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는 스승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환희에 차서 또다시 스승께 물었다. 사비야가 물었다. 어떤 사람을 베다에 통달한 사람이라 부릅니까? 어떤 사람을 달관한 사람이라 부릅니까? 어떤 사람을 힘써 노력하는 사람이라 부릅니까? 태생이 좋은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스승이시여, 이것들을 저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스승은 대답하셨다. 사비야여, 사문이나 바라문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베다를 잘 이해해서 감수에 대한 욕심을 버리고 그 감수마저 초월한 사람, 그를 베다에 통달한 사람이라 부릅니다. 안팎으로 이름과 형태의 헛됨을 알아 모든 병의 근원인 속박에서 벗어난 사람, 그런 사람을 바로 달관한 사람이라 부릅니다. 이 세상에서 모든 죄악을 떠나 지옥의 고통을 초월하고 부지런히 노력하는 사람, 힘을 다해 정진하는 현자, 그런 사람을 힘써 노력하는 사람이라 부릅니다. 안팎으로 집착의 근원인 모든 속박을 잘라버리고 모든 집착의 근원인 속박에서 벗어난 사람, 그러한 사람을 바로 그 때문에 태생이 좋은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그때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는 스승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며 환희에 가득 차서 또다시 스승께 물었다. 사비야가 물었다. 어떤 사람을 배움이 깊은 사람이라 부릅니까? 어떤 사람을 거룩한 사람이라 부릅니까? 또 어떤 사람을 행이 갖추어진 사람이라 부릅니까? 방랑하는 수행자란 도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스승이시여, 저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스승은 말씀하셨다. 사비야여, 가르침을 듣고 나서는 세상에 옳고 그른 것을 모든 이치를 잘 알고 모든 일을 정복하는 사람, 의욕이 없는 사람, 해탈한 사람, 괴로움이 없는 사람을 배움이 깊은 사람이라 부릅니다.
오백삼십오. 모든 더러움과 장애를 끄는 지혜로운 이는 사람의 모태에 들지 않습니다. 세 가지 생각과 더러움을 털어버리고 망상분별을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을 거룩한 사람이라 부릅니다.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할 일을 다하고 항상 이치를 알며 어떤 일에도 집착하지 않고 해탈하며 성냄이 없는 사람, 그를 해, 행이 갖추어진 사람이라 부릅니다. 위로나 아래로 또는 옆으로나 가운데로 모름지기 괴로움이 행, 생기는 행위를 피하고 법을 잘 알아 그대로 행동하고 거짓과 교만한 마음과 탐욕과 성냄과 이름과 형태를 없애버리고 얻을 것을 얻는, 얻은 사람, 그를 방랑하는 수행자라 부릅니다. 그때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는 스승의 말씀을 듣고 몹시 기뻐하며 환희에 가득 차서 자리에서 일어나 옷을 왼쪽 어깨에 걸치고 스승께 합장하며 다음과 같은 시로서 스승을 찬양하였다. 사문들이 논쟁하고 있는 이름과 문자에 의해 생겨난 예순 세 가지 다른 생각을 이기고 지혜 많은 분은 거센 흐름을 건너셨습니다. 당신은 괴로움을 모두 없애고 피안에 이른 분입니다. 당신은 참사람이고 깨달은 분입니다. 당신은 번뇌의 때를 씻어버린 분입니다. 당신에게는 빛이 있고 이해가 있고 지혜가 많이 있습니다. 괴로움을 없앤 분이시여 당신은 저를 구해주셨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의혹이 있는 것을 아시고 저를 의혹에서 건져주셨습니다. 저는 당신께 예배드립니다. 성인이시여, 성인의 길을 다하신 분이여, 마음이 거칠지 않은 태양의 후예시여, 당신은 인자하십니다. 제가 품었던 의문을 당신은 분명히 밝혀주셨습니다. 눈이 있는 이여, 성인이시여, 참으로 당신은 깨달은 분입니다. 당신에게는 아무것도 장애되는 것이 없습니다. 당신의 번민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당신은 시원스럽고 잘 절제하고 흔들리지 않으며 성실하게 사는 분입니다. 코끼리 중에 왕이시며 위대한 영웅이신 당신께서 말씀하실 때 모든 신들은 나라다와 팝바타들과 함께 기뻐합니다. 고귀하신 분이시여 당신께 예배드립니다. 가장 뛰어난 분이시여 당신께 예배드립니다. 신들을 포함한 온 세상에서 당신께 견딜 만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당신은 깨달은 분입니다. 당신은 스승이십니다. 당신은 악마를 정복한 분이며 현자이십니다. 당신은 번뇌의 숨은 힘을 끊고 스스로 거센 흐름을 건너셨고 또 사람들을 건네주십니다. 당신은 속박을 뛰어넘었고 모든 번뇌의 더러움을 없앴습니다. 당신은 집착하지 않고 두려워 떨지 않는 사자입니다. 아름다운 흰 연꽃이 더러운 물에 물들지 않듯이 당신은 선과 악 어느 것에도 물들지 않습니다. 용감한 분이시여. 두 발을 뻗으십시오. 사비야는 스승께 예배드립니다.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는 거룩한 스승의 두 발에 머리를 숙이고 절하며 말했다. 훌륭한 말씀입니다. 고타마시여. 훌륭한 말씀입니다. 고타마시여. 마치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주듯이, 덮인 것을 벗겨주듯이, 길 잃은 이에게 길을 가르쳐주듯이, 또는 눈이 있는 사람은 빛을 보리라 하고 어둠 속에서 등불을 비춰주듯이 당신 고타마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진리를 밝혀주셨습니다. 저는 당신께 귀의합니다. 그리고 진리와 도를 닦는 수행자들의 모임에 귀의합니다. 저는 고타마 곁에 출가하여 완전한 계율을 받겠습니다. 사비야여, 과거에 이교, 이교도였던 이가 내 가르침과 계율에 따라 출가하여 완전한 계율을 받고자 한다면 그는 넉 달 동안 따로 살아야 합니다. 넉 달이 지난 후 괜찮다고 생각한다면 여러 수행자는 그를 출가시키고 완전한 계율을 받게 해서 수행, 수행자가 되게 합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 사람에 따라 그 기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거룩한 스승이시여, 그러시다면 저는 넉 달이 아니라 네 해 동안이라도 따로 살겠습니다. 그래서 사 년이 지나 이제는 괜찮다고 생각하신다면 여러 수행자들은 저를 출가시키고 완전한 계율을 받게 하여 수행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는 그때 바로 스승 앞에서 출가하여 완전한 계율을 받았다. 그 후 얼마 되지 않아 이 장로 사비야는 사람들을 멀리하고 홀로 부지런히 정진하여 마침내 수행의 최종적인 목표를, 즉 많은 사람들은 바로 그것을 얻기 위해 집을 떠나 집 없는 상태가 된 것인데 바로 그 목표를 이 생에서 깨달아 증명하고 실천하며 살았다. 태어나는 일은 이제 끝났다. 수행은 이미 완성되었다. 할 일을 다 마쳤다. 이제 또다시 이런 생사를 받지 않는다라고 깨달았다. 그리하여 사비야 장로는 성인의 한 사람이 되었다. 생을 벗어나는 일이, 윤회의 사슬을 벗어나는 일이 아주 힘든 일이구나. 방랑하는 수행자 사비야. 이 두 개 한꺼번에 있어서 좀 길겠습니다. 끝.